Man, I hustle that hustle that hustle for this, I swear to God.
추진력이 남달랐던 힙합 레이블 에이오엠지의 수장이었던 한 가수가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대표직을 사임하면서 낸 노래 가사 중 일부인데요. 난 hustle했다 말할 수 있는 저 당당함, 아마도 많은 스타트업 관계자들이 꿈꾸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힘차고 빠르게 행동을 취한다는 의미의 hustle은 스타트업 업계에선 생존을 위한 필수 능력으로 꼽힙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hustle 역량이 탁월한 허슬러는 스타트업의 핵심 동력이죠. 오늘의 알쓸사전, 허슬러에 관한 설명입니다. 실리콘밸리에선 스타트업을 구성하는 이상적인 조건으로 쓰리 에이치를 꼽는데요. 바로 허슬러와 해커, 힙스터입니다. 그중 허슬러는 냉철하지만 업무 추진력이 좋은 기획자를 뜻하는데요. 스타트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포지션으로 주로 조직의 비즈니스 기획과 커뮤니케이션, 피칭 등의 역할을 담당합니다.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기획력, 탁월한 피칭 능력하면 많은 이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그 사람, 애플의 스티브 잡스가 바로 대표적인 hustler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업적인 수완과 마케팅 감각이 뛰어났던 스티브 잡스는 천부적인 전자 엔지니어였던 워즈니악의 도움이 있어야만 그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다는 점을 빠르게 간파, 일찍이 천구백칠십육 년에 컴퓨터를 제조하는 회사 애플을 공동 창업했습니다. 이후 그가 보여준 행보는 파격의 연속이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대한 지식이 부족한 이들에게도 접근성이 높은 퍼스널 컴퓨터 애플 시리즈를 계속 디벨롭하며 만들어냈고, 영세한 업체로 사업 여건이 불리했음에도 환경에 굴하지 않고 자신이 믿는 비전을 열정으로 설득해 나감으로써 결국 큰 성공을 거둡니다. 불가능하다는 시선과 평가를 뚫고 얻은 성과였죠. 물론 그도 실패가 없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이후 함께했던 워즈니악이 회사를 떠나고 사내 지지 기반도 잃은 그는 자신이 세운 회사의 경영 일선에서 쫓겨나는 수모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십일 년이 지난 후에 망할 위기에 처한 애플로 돌아가 아이팟과 아이폰을 내놓으며 다시 한번 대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가 다시 애플로 돌아가며 요구했던 일 년간의 급여는 단돈 일 달러였다고 하는데요. 당시 그에게 중요했던 건 직관이 이끄는 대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이었죠. 허슬러는 언제나 분명한 목표가 있고 신선한 혁신을 추구하며 목표를 향해 질주합니다. 그리고 강한 의지로 법칙을 구부리고 깨트리며 결국 변화를 만들어내죠. 잡스와 함께 애플을 공동 창업한 워즈니악은 물론 경쟁사인 구글의 CEO 에릭 슈미트 역시 잡스를 이 시대 최고의 씨이오로 칭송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능력 있는 허슬러가 지닌 가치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허슬러는 조직에 잘 적응하는 사람이 아니라 유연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들의 특성은 자율성이며 충분한 시간이 주어질수록 더 큰 능력을 발휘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시간은 그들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에 상관없이 주위 세계를 둘러보며 진단하는 능력과 문제점을 찾아 잠재적 해결책을 내놓을 수 있는 역량을 증가시키기 때문이죠. 어떤 이들은 허슬러라는 단어에 사기꾼이라는 뜻도 있는 만큼 부정적인 의미로 종종 오해를 하기도 하는데요. 적어도 스타트업 업계에서의 허슬러는 변화의 주도자이자 혁신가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해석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스타트업을 꿈꾸신다면 질문을 한번 던져보기를 권합니다. 나에겐 허슬러의 자질이 있는가? 부족하다면 함께할 허슬러가 있는가? 이상 알쓸사전 강력한 추진력으로 일을 되게 하는 사람 허슬러에 관한 설명이었습니다.